실내 면적이 작지만 실용적으로 승부하는 집이 있습니다. 여기는 용인입니다. 현이네 집 정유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용인시 처인구 포곡에 있는 단독 타운하우스를 안내드리겠습니다. 샤론 카운티입니다. 주요 도로입니다. 사십오 번 도로, 백옥대로, 포곡로, 금호로, 용인아이씨 영동고속도로가 주요 도로입니다. 오늘은 포곡로를 통해서 금호로 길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샤론 카운티는 단지는 백팔 세대로 지금 구성 중에 있고요. 잔여세대 열다섯 세대가 지금 분양 중에 있습니다. 구조가 다양하기 때문에 구조 및 가격대 비교했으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단지 내 주요 지하철역은 에버라인 둔전역 일 점 이 킬로미터, 자가용 육 분 거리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명지대학교가 팔 점 삼 킬로미터, 자가용 십팔 분 거리라 보시면 되고요. 오늘 안내드릴 샤론 카운티 같은 경우는 주변에 초등학교가 근교에 있기 때문에 초등학교 근교로 단독주택을 보신다 그러면 타-, 샤론 카운티 유심히 체크했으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또한 단지 주변으로 이제 아파트들이 신축으로 많이 오픈하고 있기 때문에 도로 개선도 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생활 인프라 및 교통 그리고 주변 환경도 한번 체크했으면 괜찮으실 것 같고요. 단지 구성이 너무도 괜찮게 나와 있는 샤론 카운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샤론 카운티입니다. 위치는 용인시 처인구 포곡 둔전리입니다. 분양세대는 열다섯 세대로 단지는 전체적으로 백팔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팔십에서 백 평이고요. 건축 면적은 삼십오에서 삼십구 평으로 맞춤 설계가 가능한 세 가지 스타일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사 층에 방 세 개, 욕실 세 개 구조 타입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오늘 안내드릴 샤론 카운티는 목조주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작은 소형 단독주택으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지상 주차장 및 벙커식 주차장으로 주차는 두 대까지는 가능하시고요. 기반시설은 도시가스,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으로 나와 있습니다. 맞춤 설계 시공이 가능한 장점을 갖고 있는 소형 타운하우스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집은 지상 주차장으로 주차 두 대까지는 가능하십니다. 잔디 마당 및 데크, 조경시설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외부 수도, 전기 조명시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지상 주차장 주차 두 대까지 병행 주차로 되실 것 같고요. 지금 테라스 공간 앞마당 쪽에 보일러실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보일러 일 등급 도시가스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세대 현관 입구에는 포치식으로 지붕이 시공이 되어 있고 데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현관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중문 삼 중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망입유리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 세 칸과 일괄 소등 스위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일 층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일 층에는 거실, 주방, 욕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오늘 안내해 드릴 샤론 카운티 같은 경우는 소형주택이기 때문에 일 층에 방은 마련되어 있지 않습니다. 거실과 주방 일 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거실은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과 시스템 전면 창호 그리고 보조 픽스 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우물형 천장에 나이메리 등 바닥과 벽체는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오늘 안내해드릴 샤론 카운티 같은 경우는 창호는 모두 다 시스템 창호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주방은 디귿자식 구조로 상부장과 하부장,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팬트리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식탁 자리에는 픽스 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가전제품 같은 경우는 빌트인 냉장고, 냉장, 냉동, 김치 냉장고가 시공이 되어 있고 전기쿠타 삼 구, 후드 노출형, 강파분den지, 싱크볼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팬트리 공간입니다. 기역자형 선반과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오늘 안내드릴 집 같은 경우는 외부 출입문, 그 뒷마당을 이용할 수 있는 출입문이 또 설치된 게 특징입니다. 일 층의 공용 욕실입니다. 세면대와 하부장, 양변기, 거울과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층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층에는 방과 욕실, 다용도실로 꾸며져 있고요. 계단, 창호 및 환기창, 철제 난간이 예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이 층은 안방 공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용도실입니다. 세탁 공간 및 수납장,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입니다. 안방에는 시스템 에어컨, 천장 매립형과 시스템 창호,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드레스룸 공간 및 베란다 공간, 테라스 공간이 설치가 된 게 특징입니다. 안방, 베란다, 테라스 공간입니다. 조명시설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바닥은 인조로 잔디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시스템 장 및 화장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고요. 스타일러 공간 자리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입니다. 욕조 및 샤워시설, 환기창, 세면대, 수납장, 양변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삼 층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삼 층은 작은 방 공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방 두 개 및 욕실, 그리고 계단 창호 및 환기창, 철제 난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공간 분리형으로 해서 방 두 개가 마련됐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및 시스템 창호, 바닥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공용 욕실입니다. 샤워 부스로 해서 샤워시설과 환기창, 세면대, 수납장, 양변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시스템 창호, 보조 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강마루 바닥 시공입니다.
네 번째 다락공간입니다. 다락공간 및 옥상 테라스 공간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철제 난간, 채광창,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사 층 다락공간에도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으로 시공된 게 특징입니다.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박봉지붕식으로 천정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생활하시기에는 괜찮은 구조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옥상 테라스 공간입니다. 바닥은 인조 잔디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조명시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용인시 처인구 포곡읍 둔전리에 있는 단독 타운하우스를 안내드렸습니다. 백팔 세대 대단지로 지금 형성이 되어 있고요. 주변에 초등학교가 있기 때문에 학군적으로 너무도 괜찮은 위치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평지에 있는 아주 조용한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변 인프라들 및 교통 체크했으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현이네 집 정윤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